안녕하세요, 프로정보통신입니다. 오늘 저희가 위치 추적기 테스트를 할 건데, 저희가 테스트를 지금까지는 저희가 저희 직원한테 이걸 주면 그 근처로 어디를 제가 모르는 어딘가로 가서 어, 숨어 있으면 제가 찾는 영상을 지금까지 했습니다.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려놓게 되면 많은 분들이 문의해서 전화 오는 게, 이 가까우니까 위치가 잘 잡히는 거 아니냐, 거리가 멀면 위치가 그래도 잘 잡히냐, 이런 문의들이 있어서 저희 사무실이 서울 마포입니다. 마포인데 서울 지역을 벗어나서 저희 직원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마포에 있을 거고 저희 직원은 어느 지역이든 서울을 벗어날 겁니다. 차량에 부착을 할 거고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잘 부착이 됩니다. 차량에 부착을 할 거고, 이 차량은 이곳이 아닌 서울이 아닌 서울 외곽으로 벗어날 겁니다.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양주로 갈 수도 있고 화성, 구리, 동탄, 인천, 저 모릅니다. 어느 곳으로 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차량은 지금 출발을 할 거고요. 저는 도착을 하면 어떻게 이 차량이 이동했는지 확인을 하고 제가 찾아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이 위치 추적기는 제주도에 있어도 위치 추적기 정확하게 되고요. 울릉도에 있어도 위치 추적은 정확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어느 곳에 있더라도 인공위성에서 수신된 좌표를 나타내 주는 거기 때문에 핸드폰이 터지는 지역에서는 모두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자, 차량의 위치 추적기를 부착을 정상적으로 하겠습니다. 내부? 외부? 아, 내부에. 이 차량을 내부에 붙여도 외부에도 붙이기도 하고 내부에도 많이 부착하는데, 내부 그럼 어디다 붙일까요? 어, 트렁크에다 붙이죠. 차량 한번 빼, 빼보시겠어요? 이거 저희 팀장, 팀장 얘기대로 이런 말씀도 있어요. 내부에 부착했을 때 위치 추적이 잘 안 된다, 이런 그 질문들도 많으셔서, 물론 너무 깊숙한 내부에 있으면 일부 수신이 제한되는 건 있지만 내부에 붙여도 이 로드맥스 위치 추적기는 잘 됩니다. 일단 트렁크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차량 하부 쪽에 붙여도 되고 안에다 붙여도 됩니다. 근데 저희는 안쪽에 한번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안쪽에 일단은 음, 이게 쇠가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부착을 할게요. 네, 자, 부착이 됐고, 최 팀장님은 여기가 서울이잖아요. 원하는 곳으로 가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대전 가셔도 됩니다. 퇴근이 늦어지, 늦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 지역만 벗어나고 확인만 저희랑 하고 이제 퇴근하면 되니까, 이 서울 지역만 벗어나서 어, 시동 딱 끄고 대기하고 있으면, 뭐 시동 켜셔도 돼요. 더우시니까. 대기하고 있으면 제가 확인해 가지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출발하시죠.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기다리다가 너무 오래 걸려서 지금 뭐 근처 외곽으로 빠지는 줄 알았는데 상당히 멀리 지금 가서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한 곳을 컴퓨터로도 볼 수 있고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사무실에 있기 때문에 컴퓨터로 한번 보고 확인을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키면 베스트맵이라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구입하시면 여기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사이트를 넣어 드릴 거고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디 입력하고 비밀번호 입력하고 로그인해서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현재 위치거든요. 자동차 주변에 백교 저수지라고 있고, 어, 여기 시소 카페라는 데가 있고, 여기는 지금 보니까 주택이에요. 전원주택 마을이에요. 그래서 여기 클릭을 하게 되면 앞에는 굿땅이 있네요. 주소가 나옵니다. 경기도 구리시 교문동. 이 위치를 찾아가면 차량이 있을 겁니다. road view를 켜보면 지금 보시면 우리 굿땅이라고 보이시죠? 네, 여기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 자동차는 요 위치나 요 위치, 아니면 여기 카페 시소라고 하는데 요 위치, 요 부분에 아마 주차를 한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주, 지금 자동차는 이 위치에 있는 걸로 나오는데 가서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고, 경로조회라는 기능이 있어요. 경로조회 누르고 여기 지금 뭐 오늘 날짜 클릭해서 예, 클릭을 해보면 자, 이동했던 경로가 쭉 나옵니다. 지금 출발일이라고 써져 있고 여기 정차라고 써져 있죠. 지금 이동했던 경로가 쭉 나온 겁니다. 클릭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이동했던 경로들이 이십 초 단위로 다 저장이 돼 있어요. 이십 초 단위로 저장이 다 돼 있다. 주소도 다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road view 기능이 있어가지고 이 시간대에 이 구간을 통과한 거예요. 지금 지금 여기 구리시 아천동에 팔월 삼십일일 세 시 삼십팔 분에 어, road view를 클릭했을 때 이 위치를 지금 통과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착한 곳은 맨 끝으로 가면 여기고요. road view를 클릭했을 때 아까 보신 굿땅 이 위치에 지금 있는 거고, 이 위치 보시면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정차라고 되어 있죠. 저수지가 앞에 있고 카페가 있고 굿땅 앞에 이곳에 지금 굿땅 앞에 요, 요쪽에 주차를 한 것 같습니다. 저는 서울 외곽을, 외곽으로 나가, 이제 서울 지역에 있다 보니까 외곽으로 이제 나가라고 했을 때 저는 경기도, 가, 여기서 경기도 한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 경기도 일산 쪽이나 이쪽은. 이쪽으로 빠져서, 어, 저는 기다릴 줄 알았는데 사, 너무 멀게 이 경기도 여기 지금 서울 반대편으로 가서 구리까지 갔거든요. 한번 가서 정확하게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야, 참, 구리까지 갈 줄은 상상을 못했네.
아, 이거 피디님도 퇴근 늦게 하고 나도 늦게 하고 <laughs> 지금 구리까지 가야 되니까 지금 퇴근 시간인데 조금 있으면. 야, 나 진짜로 나 구리 갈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하... 일단 가는 데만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제가 한 다섯 시 반 정도 도착 예정이고요. 정확하게 그 위치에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거기가 워낙 주변이 산이고 오지처럼 뭐 굿당도 있고 저수지도 있고 거의 시골 같아요, 보니까. 어, 그런 곳에서도 과연 위치 추적이 정확하게 되는지, 거리가 지금 거의 한 삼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거리가 그 정도 떨어져 있는데도 어, 정확하게 위치 추적이 어, 가능한지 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데 한 시간 걸리기 때문에 어, 쭉 가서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온 것 같아요. 여기 이 마을인 것 같은데, 이 마을이 지금 여, 서울에서 보면 아차산 자락 쪽에 뒤에 있는 지금 구리에 있는 마을인 것 같습니다. 어, 전원주택 마을인 것 같고, 어, 거의 다 왔어요. 오백 미터 남았는데, 야, 뭐 이런 데도 있네요. 실제 어, 저희 직원이 <laughs> 이쪽에 진짜 있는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런 산골 오지에도 이런 시골 산 안쪽에 있어도 위치 추적기를 달아놓으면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 지금 촬영을 하는데, 지금 도착이 한 삼백 미터 밖에 안 남았어요. 과연 이 차량이 있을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카페 시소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카페 보이네요. 여기 저수지 보이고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아까 저수지 있었죠. 저수지 있었고 그 앞에 카페 있었고 여기 카페네요. 음, 야, 좋다 여기. 자, 케이 파이브 차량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굿땅. 아, 저기 굿땅 보이네요. 보이시죠? 저기 굿땅 보이고, 저희 회사 차량 케이 파이브 어디 있나요? 아, 저거 아니에요? 공육나 삼육, 어, 저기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자, 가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차량이 요거 케이 파이브 하얀색입니다. 자, 이게 정확하게 위치가 맞고요. 저희가 굿땅에 있는 위치, 그리고 카페 시소, 저수지 정확하게 위치가 마, 마, 나왔습니다. 자, 팀장님, 뭐야, 어디 갔어? 강아지가 있네. 자, 여기에 지금 저희 직원이 없어요. 차를 대놓고 어디로 간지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거기 지도상에서 봤던 그, 그 거기네요. 어, 저수지고, 여기가 카페 시소고, 아, 저희 직원이 저기 있습니다. 자, 오시면 최 팀장 <laughs> 좋은 데서 쉬고 있었구만. 아, 좋아, 좋아. 자, 정확하게 위치가 확인된 것을 지금 확인할 수 있었고요. 지금 이런 지금 산 안에 있는 마을에서도 정확하게 위치가 확인되는 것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정확한 그 지피에스 방식을 지금 저희가 어, 채택을 해서 기계를 만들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 중에서는 가장 정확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로드맥스 위치추적기 저희 지금 테스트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